이사야 30장 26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7날의 빛과 같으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찬양과 영광을 올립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새날의 빛을 저에게 비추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참 빛을 비추신 주님의 은혜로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함받고 참 자유를 얻었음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지금도 연약한 저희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며 은혜로 생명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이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여전히 지혜가 부족하며 분별력도 부족합니다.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을 잘 분별하지 못하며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세상적인 생각과 욕심에 끌려 잘못된 길로 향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죄의 길을 가면서도 목을 곧게 하며 스스로 돌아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로 인해 원치 않는 장애물을 만나며 세상의 허망한 거짓에 속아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상처받아 아파하면서 절망에 빠질 때도 많습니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이 저희의 미련함 때문에 일어나는 일임을 깨닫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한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저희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저희들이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모든 어둠을 뚫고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바로잡아 주소서. 주님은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친다고 약속하셨으니 온갖 상처로 얼룩진 저희들의 영혼이 주님을 통해 치유받게 하소서. 아픔과 상처를 주님께 내어놓을 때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무너진 마음이 다시 회복되게 하소서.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병든 영혼을 돌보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더 이상 낙심과 절망에 빠져 방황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위로자 되시며 치료자 되신 주님을 만나 새 힘을 얻고 새 소망을 회복하게 하소서. 일어나 주님과 함께 생명의 길을 굳건하게 가게 하소서.
주님께서 치유하시는 그날에는 달빛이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7날의 빛과 같을 것이라 하신 말씀대로 저희에게 주님의 완전한 영광의 빛이 비추일 것을 믿습니다. 저희를 미혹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 악한 무리는 주님의 영광의 빛을 견디지 못함을 믿습니다. 주님의 빛 가운데서 어두운 저희들의 눈이 밝아져 주님의 뜻하신 길을 명확하게 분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회복된 영혼은 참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을 따르게 될 것을 믿습니다. 목자의 인도를 따라 생명의 양식을 먹고 생명수를 마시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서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날이 되게 하소서. 전능하신 치료자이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믿으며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